싫어하는 아이들을, 미술을 싫어하는 아이들을 잘 가르쳐야지 훌륭한 미술 선생님이 되고 전문가적인 미술 선생님이 되죠. 매번 좋아하는 애들만 미술 잘 가르치면 그게 무슨 미술 선생님이에요. 그거는 그냥 누구나 해줄 수 있는 활동이에요. 미대생이 아니어도 할 수 있고 외삼촌이 와서도 할 수 있고 뭐 이모가 와서도 놀아줄 수 있는 게, 미술을 좋아하는 애한테 미술을 가르치는 거는 너무나도 쉬운 일이에요. 그쵸? 하지만 미술을 정말 싫어했던 애들을 성장하게끔 하고 심지어 좋아하게끔 만드는 게 정말 어, 미술 선생님으로서 훌륭한 역량이라고 생각하기 때문에. 안녕하세요. 폴링인아트 아동 심리미술 선생님 지성미 선생님입니다. 와, 반가워요. 음, 제 영상을 보고 어떤 분이 댓글을 이렇게 <laughs> 이렇게 댓글을 남겨주셨어요. 제가 에이포 용지로 한번 뽑아봤는데 이거는 댓글이 아니라 어, 사연이다 <laughs> 이렇게 생각해서 제가 이 사연을 조금 오늘 어, 이 영상을 통해서 답변을 드리는 그런 시간을 가져보려고 하거든요. 이 사연을 보내주신 분은 이제 막 아이들을 미술을 가르치게 된 지 얼마 안 된 초보 미술 선생님 같아요. 그래서 제가 심리미술 교사 양성 십일 기까지 하고 있는 교사 양성 선생님이잖아요. 그래서 오늘은 미술 선생님들을 위한 고민 상담의 그런 느낌, <laughs> 그런 코너로 오늘 한번 이 사연에 대해서 답변해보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굳이 미술 선생님이 아니더라도 어, 우리 아이도 그런 행동을 하는데 어, 나도 그런 경험 있는데 라고 하셨던 분들, 분들도 참고하시면 좋을 만한 내용이니까 오늘도 끝까지 함께 해주세요. 팔로우 미. 어, 그러면 이 에이포 용지 사연을 한번 제가 읽어볼게요. 옆에도 글귀를 띄울게요. 안녕하세요. 처음으로 아동 미술교사를 하게 되었어요. 선생님은 저 포함해서 두 명이서 기획도 하고 운영도 하고 다섯 살, 여섯 살 아이들 여덟 명을 지금 이 주에 한 번씩 하는 수업을 하고 있어요. 현재 두 번째 수업까지 한 상태예요. 여덟 명 중에 어, 네 명, 네 명 이렇게 나눠서 하고 있는 거죠. 음. 남자아이가 한 반에 두 명이래요. 근데 A라는 친구는 엄마가 미술하시는 작가분인가 봐요. 그래서 미술에 익숙해서 아이가 힘듦 없이 수업을 따라오는데 이 B라는 남자친구는 오자마자 집에 가고 싶다고 말하고 집중을 잘 못하더라고요. 그러던 어느 날 이 A가 아파서 못 오고 미술을 싫어하는 B만 남았는데 집에 가고 싶다, 유치원 친구들 보고 싶다, 팔이 아프다 등등 눈치 보며 그 말을 하면서 정말 미술하기 싫어하더라고요. 제가 추측해보기로는 심한 낯가림과 자신의 실력이 부족하다고 생각해서 소근육 발달이 다른 애들보다 느린가, 아니면 그림 분야 자체에 흥미가 없나, 미술 수업에 친구들이 안 친해서인가 등등 생각하고 있어요. 어, 아이들을 가르치는 두 미술 선생님 다 유아 관련 전공이 아니기도 하고 또 남자아이들을 주로 신경 쓰기도 했는데 그 미술 선생님 경력은 미술 좋아하는 아이들만 가르쳤어서 이런 상황이 당황스럽다고 하시더라고요. 아직 이 회밖에 안 가르쳤지만 그 아이만 흥미를 갖지 못하는데 그걸 이끌어주지 못해서 너무 미안해요. 어떻게 아이가 <laughs> 싫어하지 않게 흥미를 가지고 할 수 있을까요? 어, 이렇게 사연을 보내주셨어요. 음. 그럼 이제 여기서 이제 사연에서 보면은 이제 문제점은 어, 남자 친구들이 이제 미술을 싫어하는 아이가 있는데 그 아이를 어떻게 하면 흥미를 끌어올 수 있을까? 근데 우선 선생님 두 명도 초보자라는 거죠. 근데 그 초보자 중에서 경력이 있는 선생님은 어, 미술을 좋아하는 애들만 가르쳐 봤다. 근데 저는 그 말이 너무, 예, 기억에 남아가지고 형광펜으로 그어놨어요. 어, 그리고 어떻게 이제 흥미를 이끌어주느냐, 어떻게 하면 미술을 재미있게, 아, 나 미술학원 가고 싶어 라고 하면 할 수 있을까? 지금 그걸 고민하는 거잖아요. 그쵸? 예. 님 대상으로 하는 그런 영상이기 때문에 그분들은 저희에게 어떤 분들이기도 하죠. 고객이기도 하잖아요. 예, 그래서 굉장히 제가 상냥하고 밝고, 예, 이렇게 친절하게 이렇게 설명을 해드렸어요. 근데, 어, 지금 이 상담 사연을 신청하신 분들은 본업인 거잖아요. 그쵸? 돈을 벌어야 되는 직업으로서 지금 저한테 선배이자 그런 이런 뭐 같은 동료 의식으로서 이제 저한테 물어보는 거잖아요. 그러면 저는, 어, 굉장히 이런 말이나 이런 게 굉장히 직선적이고, 어, 또 뭐라 해야 될까? 정확하게 정말로 좀 약간 눈빛도 이렇게 온화한 눈빛이 아닐 수 있어요. 왜냐면 돈을 번다는 거는 또 그 사람들 선생님으로서 아이들을 가르치고 또 아이들도 만족하고 학부모님도 만족하고 내 스스로 가르치는 사람으로서도 만족한다는 게 굉장히 어려운 일이에요. 어, 저는 그래서 그 자기가 최선을 다하고 그만큼의 역할을 해내고 돈을 번다는 거는 굉장히, 어, 중요하고 신성한 일이라고 생각하는데, 그럼에 있어서 굉장히 냉철하게, 예, 말씀드릴 수 있다는 거, 네, 미리 말씀드릴게요. 어, 왜냐하면, 음, 이거는 우리가 본업을 잘 해야 되는 거니까. 그쵸? 근데 이 사연을 보고, 어, 제가 이제 첫 궁금한 게 들었던 게 뭐냐면, 음, 이 선생님은 과연, 어, 나는 어떤 미술 선생님이 될까? 어, 어떤 미술 선생님이 되고자 하는가? 그러한 생각을 한 번쯤이라도 해봤나? 어, 그런 고민이 들었어요. 네. 어떠한 미술 선생님이 되고 싶으세요? 어, 본인이 생각했을 때. 어, 나는 뭐 아이들의 마음을 어루만져주는 그런 미술 선생님이 되고 싶어요. 음, 나는 아이들이 미술을 좋아하게끔 하는 미술 선생님이 되고 싶어요. 아니면 나는 뭐 그림책을 기반으로 해서 아이의 심리 성장을 일으킬 수 있는 선생님이 되고 싶어요. 아니면 나는 정말 예술적으로 풍부한 창의성을 가르칠 수 있는 그런 선생님이 되고 싶어요. 어, 제가 항상 <coughs> 말하는 것 중에 중요한 게 뭐죠? 이유, 목적. 목적이 굉장히 중요해요. 목표가 중요해요. 내가 어떠한 미술 선생님이 돼야 할 것인지. 대부분 사람들이 난 그냥 미대 나왔잖아. 어, 나 그냥 예중예고, 나 미술 좋아해. 어, 나 미술 선생님 될 거야. 이렇게 해서 막연한 생각으로 미술 선생님을 하는 사람이 굉장히 많아요. 음, 근데 요즘은 굳이 미대를 나오지 않아도, 어, 뭐 그림책 방에서 미술 원데이 클래스를 할 수도 있고 소규모로 여러 가지 미술 작업을 할 수 있고 그렇게 활동하고 있는 사람들도 굉장히 많아요. 미대 전공자가 아니라도. 그럼 내가 미술 전공자로서, 어? 내가 미술 선생님으로서 어떤 메리트가 있어야 될 것인가를 한번 진중하게 생각해 봐야 돼요. 근데 요즘 엄마들이 미술 전공자, 미술 잘 가르치니까 어, 우리 아이 미술만 잘하게 하는 선생님한테 보낼 거야. 우리 아이 미술만 잘하게 할, 하게 할 거야. 그런 학부모님들이 계시느냐? 그러지 않아요. 어, 우리 아이 마음도 이해해줬으면 좋겠고, 우리 아이 미술 실력도 올려줬으면 좋겠고, 우리 아이가 그리는 그림이 어떤 이야기를 하는지 궁금해요. 정말, 어, 많은 것들을 바라는 그런 학부모님들이 계세요. 근데 나는 어느 지점에 있는지. 음, 나는 정말 미술 실력만큼은 못 따라오게 하는 그런 미술 선생님이 될 거야 라든지, 아니면 나는 정말 상담만큼은 우리 아이들의 이해만, 이해하는 마음만큼은 전문가야. 아니면 뭐 여러 가지 자기가 내세울 수 있는 메리트가 있겠죠. 그런 목표, 그런 게 굉장히 중요해요.
제가 미대를 나왔는데 유아 전공자가 아니라서요. 어, 저도 유아 전공 안 했어요. 어, 저도 유아 전공 안 했어요. 어, 근데 아이의 마음을 정확하게 이해하고 그 다음에 아이에 대해서 아, 이 아이가 이런 행동을 하는구나. 왜 그러지? 이런 게 단기간에 파악이 안 될 수는 있어요. 경력이 얼마 안 됐으니까. 하지만 노력해야죠. 그쵸? 네, 노력해야죠. 어떻게? 책을 본다든지 아니면 자기가 뭔가 수기를 쓴다든지 여러 가지 노력할 수 있는 방법은 많은 것 같아요. 무조건 제가 예전에도 말했지만 자격증, 그 다음에 어떻게 누군가한테 물어봐서 답변을 통해서 무슨 뭐 선생님들 카페나 맘카페에 가서 무슨 답변을 통해서 쉽게 이렇게 먹으려고 하는 정말 그런 요즘 세대 선생님들이 젊은 선생님들이 많은 것 같은데 그런 거는 쉽게 먹으니까 쉽게 잊어져요. 잊혀져요. 무슨 말인지 아시겠죠? 자기가 노력을 해서 어느 정도의 정말 수단과 방법은 자기가 만드는 거죠. 그래서 내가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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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만의 방법과 나만의 아이를 이해하는 방식으로 자신의 본인의 능력을 키워야 돼요. 언제까지 어, 나는 미대는 나왔는데 유아 전공을 안 했어. 아, 그럼 나 아이 모르니까 심리사 자격증 한번 따볼까? 심리 자격증을 따도 모르는 건 마찬가지예요. 무슨 말인지 아시겠죠? 그냥 자격증 띡 딴다고 해서 내가 모든 걸 아이에 대해서 안다? 그러지는 않아요. 예, 그런 자격증은 저는 어, 사기라고 생각해요. 예, 그런 건 없어요. 세상에. 그러면 왜 이렇게 나는 이렇게 왜, 어, 지성미 선생님은 아이 그림을 보면 대면하지 않아도 비대면으로 영상만 찍어서 보-, 보내도 아이에 대해서 이해도가 있고 어떻게 이렇게 결과물을 할 수 있죠? 그거는 저만의 방식을 만들었기 때문이에요. 뭘로? 경력도 우선 십 년이 넘었지만, 어, 책도 읽고 그 다음에 아이들의 데이터도 내 나름대로 쌓아보고 우선 자기가 노력하는 게 중요해요. 어, 그래서 처음 목적, 나는 뭘 잘하는지, 나는 어떤 선생님인지, 나는 어떤 미술 선생님이 되고 싶은지 그런 약간의, 어, 목표나 성취 동기를 찾아보고 그 다음에 그 다음에 해야 될 게 두 번째가 아이에 대해서 파악하는 거예요. 어, 이 아이가 어떤 아이인지, 이 아이가 왜 미술을 싫어하는지 그거는 면밀히 관찰해보는 수밖에 없어요. 어, 그리고, 어, 이 아이가 흥미를 이끌어내고 싶다고 한다면 이 아이와 대화를 해야죠. 너 뭐 좋아해? 여기서 지금 육 세 남자아이라고 했나요? 음, 오 세, 육 세 남자아이들이 좋아하는 건 뭐가 있을까요?
공룡, 자동차, 로보트, 뭐 곤충, 뭐 교통수단, 뭐 우주, 뭐 이런 것들 대부분의 많은 평균적으로 이런 것들을 많이 좋아해요. 그러면 그런 것들 중에 하나를 한번 물어보세요. 너 공룡 좋아해? 로보트 좋아해? 아니면 자동차 좋아해? 너 또봇 어떤 캐릭터 좋아해? 너 공룡 중에서 스테고사우루스 좋아해? 아니면 티라노사우루스 좋아해? 제가 한번 영상에서도 아들과 소통하는 그런 영상을 만들어서 올린 적이 있잖아요. 남자애들은 관심사를 소통할 수 있는 사람을 굉장히 연령을 불문하고 자신의 친구라고 생각을 하는 편이에요. 그래서 저는 뭐 스테고사우루스랑 티라노사우루스를 왜 알겠어요? 음, 남자애들 상대하려고 또 여자애들 중에서는 엘사를 좋아하는 친구, 라푼젤을 좋아하는 친구, 뭐 너무 많아요. 그래서 요즘 오, 육 세 친구들이 어떠한 관심사를 갖고 있는지 어느 정도 공부할 필요가 있어요. 아이들의 마음을 얻고 흥미를 유발하기 위해서는 어, 오늘 할 거는 이거야. 나를 여는 것보다 그들이 열게 만드는 게 중요해요. 무슨 말인지 아시겠죠? 어, 아이들도 가르치려고만 하고 어, 내 건 이거야. 오늘 배울 건 이거야. 어, 오늘 할 건 이거야 하고 자기 것만 꺼내는 선생님보다 내 이야기를 꺼내줄 수 있는 그런 선생님들을 더 아이들은 좋아하고 그 순간에 매력을 느끼고 선생님에게 신뢰를 얻으면서 선생님과 아이와 소통할 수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우선은 어떻게 흥미를 이끌어야 될까요? 이거는 어, 자신이 그 아이를 통해서 관심사를 얻어낸 다음에 그걸 어느 정도 조사를 하거나 사전 정보를 해서 오늘 수업이 이거일지라도 어, 이 아이가 혼자 온 날만큼은 이 아이가 좋아하는 것들을 수업으로 해준다든지 이렇게 아이와 친분을 맺어가고 어느 정도 소통을 하면 남자아이들은 그 낯가림이 심하고 조금 이렇게 마음의 문을 늦게 여는 애들이 있어요. 여자아이도 마찬가지지만 이 선생님이 좋으니까 이 선생님이 하자는 미술도 재밌을 거야. 어, 이렇게 신뢰를 얻어가는 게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그러한 것들을 한번 생각해 보셨으면 좋을 것 같아요. 아, 오늘 답변이 충분히 되셨는지 모르겠습니다. 꼭, 음, 도움이 되셨길 바랍니다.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해주세요. 우리 다음 시간에 또 만나요. 어, 이런 영상 자주 이제 조회수도 좋고 좋아요나 댓글 많이 있으면 제가 꾸준히 한번, 음, 남겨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 해주세요. 우리 다음 시간에 또 만나요. 안녕!